네.
에너지를 다 쓰고 있는데, 자, 이스칸데로프, 뮬리치, 뮬리치 골!
오! 뮬리치!
뮬리치 성남 88분에 리드를 잡습니다.
와, 뮬리치 정말 대단하네요.
네, 결국은 뮬리치가 해결합니다.
코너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이건 못 따라갑니다. 이건 못 따라가요.
아, 오늘
멀리서 아길라르 길게 때려놨습니다. 김현 쪽이에요. 깃발 안 올라갔습니다. 김현 골! 인천의 선취골, 아길라르의 마법이 통했습니다.
야, 시간이 멈춘 듯이 넘어간 아길라르 선수의 엄청난 침투 패스. 김현 선수의 퍼스트 터치 완벽했습니다.
많은 시간이 필요 없었습니다.
단이 이미 기재돼 있을지 모릅니다만 어쨌든 부상을 선수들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김태환 올라왔습니다. 김태환 잡았어요. 김태환 끌고 갑니다. 김태환 밀어주고 그대로 슛. 네, 헨리 막아냅니다. 다시 한번 구명진, 오세훈, 오세훈 뒤쪽에 설영우 밀어주고 이청용 골!
또 기회요! 이청용 들어갑니다. 슈퍼골이에요.
이청용의 동점골입니다. 울산현대 전반전 38분에 다시 경기를 원점으로 돌립니다.
자, 이청용 선수의 첫 번째 골입니다.
승점 1점만 따내긴 했습니다만 최근에 상승세였거든요. 이청용 밀어주고 바코, 바코 돌아 들어갑니다.
바코예요.
바코, 자, 이청용 세웠어요.
오! 이청용!
세웠어요. 슛!
이청용 들어갔어요.
골!
이청용 헤딩!
이청용! 블루 드래곤이 돌아왔습니다. 멀티골!
환상적인 골이네요.
멀티골 기록합니다.
이번 시즌 골이 없었던 이청용이 오늘 두 골입니다.
울산현대 이청용.
예, 그래서 이 선수 뭐 상당히 아주 눈빛가람 선수.
단순히 쭉!
아길라르!
와! 아길라르 존이에요.
아길라르! 인천의 축구도사 아길라르입니다.
와! 깜놀입니다.
야, 파포스트로 저 아길라르 이 킥력이 아니었다면 이 수비를 떨어내지 못했을 텐데요.
와! 네.
다시 오른쪽 측면. 이영재 다시 박스 안쪽까지!
라클란 잭슨이 K리그 첫 번째 골을 기록합니다.
호주 출신의 라클란 잭슨의 득점! 예, 힐킥으로 넣어버렸어요. 이영재가 밀고 들어갑니다. 이영재 직접 슛!
아, 여기서 이렇게 만드는군요.
야, 이거는 슈퍼 원더골입니다. 골문 구석 상단에 꽂아버렸거든요. 이거 어떻게 막습니까?
라마스 라스케스에게 바로 흘려주고 2대 패스!
세징야의 득점이 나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대구FC 주인공 세징야입니다. 와, 침묵을 깨고 DGB파크의 왕이 돌아왔습니다. 세징야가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풀백이라는 포지션에서 이 양쪽을 무리 없이 소화할 수 있는 선수가 있다. 엄청난 축복이죠.
자, 지금 열렸는데요.
무고사!
오른발 들어갔습니다.
들어갑니다.
골!
남은 시간 10분.
자, 무고사의 만회골이 터지는 인천입니다. 스코어 3대1.
자, 희망을 봅니까?
최근에 4경기 침묵 중이었다가 5경기째 만에 다시 득점포를 가동을 하고 있는 무고사 선수입니다.
제르소가 천천히 레이더를 돌리고 있죠. 중앙으로 연결해줍니다. 먼 거리 이창민, 이창민!
자, 이창민 열렸어요. 이창민!
골! 이창민! 1대0으로 앞서가는 제주입니다.
아, 결국 강력한 중거리 슈팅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이창민. 오늘 경기 선제골은 이창민 선수의 오른발 슛에서 나왔습니다.
예.